내 이름은 중팔. 당시 난 열일곱 살이었다. 가난과 전염병으로 가족을 모두 잃고 살기 위해 난 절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다. 스물다섯 살이 된 나는 농민 반란군의 병사로 들어간다. 다행히 실력이 있었던 건지 지휘관 자리까지 올라가게 된다. 곧 난 나만의 군대를 가지게 되었고 뛰어난 계책을 가진 책사도 얻게 되었다. 때마침 우리 세력의 라이벌들이 줄이어 전사하게 되면서 내가 대원수가 되었다. 곧이어 일인자의 배가 침몰하면서 나는 패권을 가지게 되었다. 그렇다. 난 하늘이 내린 황제가 될 운명의 사나이다. 내 이름은 주원장. 명나라의 황제다. 추남이고 거지와 같던 나의 삶이 황제가 된 건 말은 어눌하게 행동은 민첩하게 하라는 공자의 말을 실천했기 때문이다. 오늘날에도 이것을 실천하는 자에게 하늘은 분명 기회를 줄 것이다. 이야기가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